안녕하세요. 수수깡까랑입니다. 오늘은 완전 꿀팁이에요. 정말 아무 앱, 앱 없이, 아무 앱 없이 다운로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단순하게, 완전 단순하게 앱을 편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영상만 있으면 완전 오케이. 글씨도 쓸 수 있어요. 알려드릴게요. 그럼 보러 가보죠. 꾸고. 우선은 자기가 고른 영상을, 어, 그, 원하는 영상, 어, 내가 생각한 영상을 여기서 찾아줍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윤호님? 네, 해피윤호님. 아, 친구 이름 보이네요. 해피윤호님. 음. 그분이 올린 무편집 영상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 그 영상을 써볼까 합니다. 잠시만요. 일단 사진에 들어가 줍니다. 어, 영상 안 찍고 전 바로 사진에 들어갈게요. 이렇게 사진은 기존에 있으니까, 그리고 원하는 영상을 체크하셔서 이 영상을, 어, 이 영상은 빙원양님 영상인데, 어, 하려고요. 여기 해가지고 이렇게 있죠. 여기 편집 및 만들기에 들어가셔서 텍스트가 있는 비디오 만들기에 들어가 줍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여기 이렇게 필터 자르기, 비디오 이름 저장, 어, 저는 애괴, 애괴 속에 이렇게 해가지고 할 거고요. 이 영상은 나중에 올릴 예정입니다. 좋나요? 안 좋죠? 일단 텍스트에 들어가셔서 이런 식으로, 물론 이런 것밖에 안 되지만 일단 이런 식으로 텍스트를 쳐주시고, 저 같은 경우는 필터 먼저 해줄게요. 저렇게 차가운 비가, 아, 빙원양님 같네. 흑백 잉크도 있고 활기찬도 있고, 저는 되게 활기차니까 이렇게 활기차를 살려주실게요. 살려줄게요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다 하시면은 편집이, 물론 텍스트를 여러 번 칠 수는 없어요. 정말 큰 단점이죠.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것도 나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